두 명만 합격이니까 A, B, C 중에서 A와 B만 합격하고 얘는 불합격한 경우, 아니면 B가 불합격하는 경우, 아니면 A가 불합격하는 경우, 요렇게만 계산을 하면 돼. 그러면 요때는 A 합격 삼분의 일, B 합격 이분의 일, C 불합격이니까 일 빼기 오분의 삼 요렇게 됐어? 그럼 얘는 A 합격 삼분의 일, B 불합격 일 빼기 이분의 일, 그래서 이분의 일, C 합격 오분의 삼, A 불합격 일 빼기 삼분의 일, B 합격 이분의 일, C 합격 오분의 삼 이렇게. 그래서 이거 다 곱해서 계산하면 삼십분의 이, 삼십분의 삼, 삼분의 이, 삼십분의 육 이렇게. 그래서 삼십분의 이 더하기 삼십분의 삼 더하기 삼십분의 육, 삼십분의 십일 이렇게.